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김병수입니다. 오늘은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 드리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오셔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늘은 술이 당겨요. 오후만 되면 술이 당기는데요. 아침에 이런 아내분한테 투정을 부렸다고 해요. 아, 반찬 이게 뭐야? 회사에서도 힘들어 죽겠는데 반찬을 이따 그랬단 말이야? 라고 불평을 합니다. 때로는 이런 얘기도 자주 하세요. 고생했는데 내 마음 아무도 몰라주더라. 집에 갔더니 내가 하루 종일 회사 일로 시달려 왔는데 가족들이 아무도 내 마음 몰라주더라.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제대로 평가하지 못합니다. 내가 어떤 마음인지 잘 모릅니다. 우울할 때 술 생각이 나고, 불안할 때 미움이 생기고, 외로울 때 서운한 느낌이 들고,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착각하거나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는 아, 감정 난독증에 빠졌어요 라고 이야기, 이야기하곤 합니다. 우울할 때 누구나 있습니다. 누구나 불안해집니다. 그런데 우울을 자기 자신으로 융합시켜버리는 겁니다. 우울한 나, 불안한 나, 이런 식으로 감정과 자기 자신을 융합시켜버리면 나라는 사람의 본질을 부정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우울하구나. 내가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 내가 지금 불쾌한 느낌을 갖고 있구나 라고 감정과 자기 자신을 분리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하거나 감정에 휩싸여 버리게 되면 마치 나라는 사람은 우울한 사람, 나는 불안한 사람, 나는 괴로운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이런 식으로는 감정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싶어요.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싶어요. 긍정적인 감정은 어떻게 해야 생길까요? 긍정적인 감정은 저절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감정들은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반응적으로 형성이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다, 즐겁게 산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느낌, 좋은 감정들을 더 많이 일으키는 환경에 자기 자신을 노출시킵니다. 그런 활동들을 더 많이 합니다. 내버려 두면 저절로 좋은 감정이 안 생겨요. 꽃을 봐야 아름답다고 느낍니다. 기분 좋게 걸어야 평온한 느낌을 갖습니다. 행복한 음악을 들어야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아무런 감각 경험도 없이 내가 행복하다, 즐겁다 느낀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즐거운 체험들, 즐거운 활동들에 자기 자신을 더 많이 노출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울지 마라, 우울해지지 마라, 울상 짓지 마, 신경 쓰지 마, 불안해하지 마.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우울해하지 않아야 된다. 밝은 표정 지어야 돼. 이런 강요가 우리 자신을 더 괴롭게 만듭니다. 이게 어디 말처럼 쉬운가요? 그렇게 안 됩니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강도가 내 머릿속, 내 머리 앞에 총을 갖다 대고 너 불안해하지 마. 불안해하지 않으면 살려줄 거야. 어, 이런 상황에서 내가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 말처럼 쉽지 않죠? 강도의 말처럼 아 그래, 불안해하지 말아야지. 불안을 느끼지 말아야지. 그러면 불안이 사라질까요? 아닐 겁니다. 오히려 더 불안해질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불안을 느끼는 게 정상이니까요. 그런데 그런 감정을 느끼지 않으려고 들들 볶으면 오히려 더 힘들어지죠. 감정은 통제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체로 착각에 빠지죠. 불안해하지 않을 거야, 우울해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그런 감정이 마치 없어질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렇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감정 노동을 강요받습니다. 웃어야 돼, 음, 즐거운 표정 지어야 돼. 회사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 밝은 표정을 지으면서 무조건 살아야 돼. 그렇게 해야만 해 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감정 노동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자아고갈에 빠집니다. 자아고갈이란 감정을 통제하기 위해서 정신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는 걸 말합니다. 그렇게 자아에너지, 정신에너지가 고갈되면 오히려 통제하기가 더 힘들어지고 자기 조절력은 더 약해집니다. 어, 충동의 조절이 더 잘 되지 않습니다. 감정을 더 어, 조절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 나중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기 자신을 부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는 게 뭔가 잘못된 것 같고 내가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하다라는 느낌에 빠져듭니다. 공허하게 느끼게 되고 제대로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감정 노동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벌칙처럼 번아웃이 따라옵니다. 소진증후군이 생기는 것이죠. 이게 깊어지면 우울증에 빠지고 불안장애에 시달리게 됩니다. 첫 번째는 자기 감정을 잘 인식하고 구별하는 것이 감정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입니다. 우리 감정에는 진짜 감정도 있고 가짜 감정도 있습니다. 진짜 감정은 우울하다, 불안하다, 외롭다처럼 본질적인 감정을 그대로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외로우면 사람을 만나야 되거든요. 아, 내가 외로워요 라고 하면 친구를 만나면 됩니다. 그대로 인정하는, 인정하게 되면 올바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내가 마음이 불안하다라고 느끼면 평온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하면 되거든요. 어, 불안할 때는 위로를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 차 감정, 진짜 감정을 왜곡합니다.
외로움을 느끼면 안 돼. 외로운 건 약한 거야. 라는 교육을 받고 자라면 외로움을 느낄 때마다 그 감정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외로우면 혼자 이겨내야 돼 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외로움을 느끼는 내 자신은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것처럼 행동을 하는 것이죠. 가짜 감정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불안한 건 약한 거야. 약한 사람만 불안을 느끼는 거야. 불안하면 문제가 생겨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안을 느낄 때마다 화를 냅니다. 불안을 감추기 위해서 분노를 느끼는 것이죠. 대표적인 경우가 중년 남자분들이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와서 아이들에게 화를 내는 경우입니다. 그냥 아, 회사에서 힘들었어 라고 하면 되는 걸 분노로 불안을 감추는 겁니다. 자기 감정을 제대로 들여보고 들여다보고 있는 그대로 인정했으면 오히려 문제가 안 생겼을 텐데 불안을 감추기 위해서 강한 척 하려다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때로는 감정을 조작하기도 합니다. 일부러 동정표 얻으려고 눈물을 흘리는, 악어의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자기 자신의 감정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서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통제하려고 하기도 하죠. 이런 감정들은 모두 다 가짜 감정입니다. 내가 진정한 감정, 진짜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 감정을 속이거나 왜곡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잘 구분해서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감정을 다루기 위한 첫 번째, 제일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불안하면 안 돼가 아니라, 아, 내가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 에이, 화가 나가 아니라 내가 지금 분노를 느끼고 있구나. 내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감정 끝에 구나라고 이름 붙여주면 내 마음을 조금 더 다스리기가 쉬워집니다. 어, 비록 감정을 완전히 해소할 수는 없어도 감정에 대한 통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기 감정을 멀리 떨어뜨려 놓고 볼 수 있는 것. 이것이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인 것이죠. 감정이라는 건 아무런 이유 없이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불안은 위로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우울은 내가 좌절했다는 신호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신호인 것이죠. 감정에는 그에 응당하는 어떤 목적이 숨겨져 있습니다. 뭔가 내가 올바른 행동을 하라는 신호인 것이죠. 그런데 감정을 제대로 읽지 않고 엉뚱한 행동을 하면 감정은 해소되지 않습니다. 어떤 불안이나 우울을 느낄 때 약해지는 사람들은 그 감정에 휩싸이는 겁니다. 하지만 감정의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고 그 감정을 내가 잘 대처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들, 자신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감정이 들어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쉽게 약해지지 않습니다. 잘 헤쳐나갈 수 있어 라는 믿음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평온함을 원합니다. 감정은 요동칩니다. 계속 변하거든요. 그때마다 출렁출렁 거립니다. 항상 평온하고 싶어요. 안정감을 얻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평온함을 얻을까요? 첫 번째가 감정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는 겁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적절히 언어화하는 겁니다. 아, 우울하구나. 아, 내가 좀 불안하구나. 여보, 내가 좀 불안해. 아, 음, 내가 회사에서 좀 힘들었어. 친구야, 내가 외로워. 라고 감정을 있는 그대로 언어화하는 겁니다. 아, 외로우면 행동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우울하면 운동을 해서 날려버리고 해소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나를 즐겁게 해주는 행동에 집중을 하는 것이죠. 감정은 어, 나를 움직이는 힘이기도 하지만 내 신체와 연관된, 내 본질과 연관된 근원이기도 합니다. 감정은 자신의 토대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과 그 감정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밤에 제대로 잠을 자지 않으면 짜증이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피로감이 많이 느끼면서 좋은 감정을 갖는다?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있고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래야 제대로 감정을 조절할 수 있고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제대로 살아야 좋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감정은 계절과 같습니다. 계절을 우리 마음대로 바꿀 수 없잖아요. 날씨를 우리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없잖아요. 감정은 언젠간 흘러갑니다. 지금 음, 찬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몰아친다라고 하더라도 언젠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해는 뜹니다. 이 순간 불안하고 우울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잘 다독이고 위안을 주면 따뜻한 봄날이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